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여행지 홍콩. 여행으로 가도 좋지만 짧은 stopover 일정으로 들르는 분들도 많은 곳이죠. 홍콩에 간다면 어떤 기념품을 사면 좋을지, 남들은 뭐 사는지 한 번쯤 궁금하셨을 텐데요. 홍콩만 N회차 가본 느스너의 쇼핑 리스트. 유명 쇼핑템들 위주로 이건 사세요, 이건 굳이 사지 마세요 하는 것들을 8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현지 한정판 기화병가 쿠키입니다. 요즘에 유명 맛집 제품들도 웬만하면 한국 온라인몰에서 다 구매할 수 있잖아요. 홍콩 가면 꼭 사야 한다는 제니베이커리 쿠키나 기화베이커리 팬더 쿠키도 이미 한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고요.
엄청 귀엽죠? 뭐 하나밖에 안 남아있어가지고 바로 샀죠.
하지만 기화병가 한정판 틴 케이스는 오직 현지에서만 살 수 있습니다. 쿠키 모양조차 한정판일 때도 있어요. 그래서 흔하게 보이는 기본 팬더 틴 케이스보다 이런 한정판 버전으로 고르면 훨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겠죠.
팬더 쿠키인데 좀 한정판의 느낌인가 봐요.
가격대도 다양해서 부담 없이 고를 수 있고 현지 매장에서 구매하면 이렇게 한정판 쇼핑백도 같이 챙겨줍니다. 다만 홍콩 공항에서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짐이 많다면 현지에서 일부러 구매할 필요는 없다는 점.
이거는 한번 먹어보려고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두 번째 아이템은 쿠키랑 같이 먹어도 좋고 회사 동료들과 하나씩 나눠 먹기에도 좋은 밀크티입니다.
또 다른 색깔이 있었는데 이게 오리지널이더라고요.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이게 오리지널인가? 패키지가 여러 가지인데 저는 파란색 버전으로 구매했어요. 날씨가 추워서 따뜻한 물에 타 먹었는데 달지 않아서 꽤 괜찮더라고요. 얼음 넣어서 아이스 밀크티로 먹어도 좋고요. 스푼으로 몇 번만 저으면 금방 잘 녹더라고요. 커피 대신 즐기기에도 부담 없을 것 같아요.
맛있다.
아시아 지역으로 여행 가면 그 나라 라면을 하나쯤은 꼭 먹어보는 편인데요. 다음은 제가 홍콩 가면 항상 사 먹는 라면, 한미도라는 라면입니다. 일본 브랜드 니신의 제품이긴 한데 양도 많고 정말 맛있어요.
이제 건더기도 진짜 알차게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고요. 두 개 사면 할인을 하는 그런 프로모션을 항상 거의 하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저는 이 맛을 진짜 너무 좋아요. 추천.
저는 안 매운 해산물 맛이 제 one pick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홍콩에 밤 늦게 도착해서 배고프거나 야식으로 먹기 딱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또 선물용으로 추천할 만한 건 이 점심면이라는 라면인데요.
이것도 사봤는데 이거 그거 아니야? 귀여운 거.
산리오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서 마트 가면 바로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만큼 담아서.
너무 귀여운 게 키티 후레이크가 들어있어서 먹을 때마저도 귀엽고요. 키티 스티커도 모을 수 있는 소소한 재미도 있습니다. 크기도 가볍고 가격도 착해서 주변 지인한테 하나씩 나눠줘도 좋아할 만한 그런 라면이에요.
완전 귀엽죠?
아이들 타겟으로 만들어진 라면인지 맛도 순하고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에그롤인데요. 에그롤은 중화권에서 오래 즐겨온 과자로 유명 베이커리나 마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트에서 파는 오핑킹 이 에그롤도 가성비 좋고 맛있더라고요. 동그리 버전이랑 납작이 버전이 있는데 전 유니크한 납작이 버전 피닉스 에그롤로 구매해봤어요. 겹겹이 쌓인 과자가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많이 달지 않아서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개별 포장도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하나씩 나눠주기에도 좋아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하나씩 꺼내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고 이 계란 과자만큼 안 달고 되게 소프트하고.
단점이라면 먹을 때 부스러기가 좀 떨어진다는 점. 유명 베이커리 제품에 비하면 맛이 아주 뛰어나다곤 할 수 없지만 홍콩 로컬 과자 느낌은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립톤 밀크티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은 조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닌지움 허벌 캔디입니다. 영국 목캔디 피셔맨스 프렌드나 스트랩실처럼 목이 불편할 때 먹는 홍콩판 목캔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피셔맨스 프렌드나 스트랩실은 그 멘톨감 약효 느낌이 강하다면 닌지움 캔디는 상대적으로 순하고 부드러워서 멘톨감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전 순해서 오히려 추운 아침에 먹어도 좋더라고요. 저는 환절기만 되면 목이 쉽게 건조해지고 유튜브 나레이션을 10시간 이상 녹음하고 나면 다음날 목 상태가 안 좋아질 때가 종종 있어서 항상 목캔디를 옆에 두고 지내는 편인데요. 이 샤샤와 같은 드럭스토어나 마트에서도 이 닌지움 캔디를 다양한 패키지와 다양한 맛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패키지가 정말 홍콩스럽죠. 하나씩 꺼내 먹을 때마다 괜히 홍콩 생각도 나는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선물을 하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만다린 오리엔탈 홍콩의 로즈 페탈 잼인데요. 호텔 클리파 라운지에서 스콘과 장미잼을 곁들여 먹는 조합이 워낙 유명한 만큼 호텔 베이커리인 만다린 케이크숍에서 1987년에 개발한 제품으로 오직 이곳에서만 맛보고 구매할 수 있는 잼이기도 하죠.
로즈페탈 잼은 기본 딸기잼에 장미향이 더해진 우롱차 베이스의 잼이라 과하게 달지 않고 향이 정말 은은한데요. 장미잼 자체가 흔하지도 않고 디저트로 유명한 일본에서도 비슷한 제품을 사본 적 있는데 개인적으론 단연 이 홍콩 만다린이 가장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홍콩에 오면 꼭 하나씩 사가는 아이템입니다. 사이즈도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부담 없이 고르기 좋아요. 유일하게 단점이라면 유통기한이 좀 짧다는 점. 이렇게 7가지 NSNER 취향의 홍콩 쇼핑리스트 추천템을 소개했는데요. 다음은 이건 굳이? 라고 하는 아이템들을 정리해봤어요. 우선 예전부터 유명했던 사사, 매닝스에서 파는 원형 바세린, 흑진주 마스크팩, 올레이와 같은 화장품들, 특히 예전에 유명했던 흑진주 마스크팩은 이제 홍콩에서도 볼 수 없는 제품입니다. 한국 화장품 품질이 훨씬 좋다 보니 굳이죠. 다만 외국 브랜드 화장품 중에 한국 면세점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제품들도 종종 있어요. 저는 지나가다가 바이오더마 제품을 저렴하게 득템했는데요. 평소에 내가 쓰는 화장품이 한국보다 저렴하다면 구매해도 좋겠죠. 유명 화장품 미니어처를 구매해볼 수 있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화장품 두고 와도 본품 안 사도 돼서 부담 없고요. 그리고 명품 쇼핑인데요. 예전에는 홍콩 여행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여행의 큰 이유가 되기도 했는데요. 환율까지 오른 지금 기준으로 보면 예전만큼 명품 쇼핑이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홍콩이 면세 국가에 가격 비교해보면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한국 매장에서는 구하기 힘든 인기 제품이 있다면 추천하지만 면세 한도를 초과하는 물품은 세금을 내야 한다는 점도 꼭 함께 고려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명품 쇼핑은 가격 비교를 꼭 하고 구매하세요. 그리고 올해 특히 핫했던 팝마트의 라부부부터 산리오 팬들을 위한 샵까지 홍콩에는 캐릭터 샵도 정말 다양해서 취향에 맞는 쇼핑 리스트를 충분히 완성할 수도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홍콩에서 꼭 사야 할 것과 굳이 사지 않아도 될 것까지 NSNER 취향으로 정리해봤는데요. 무엇보다 홍콩이 주는 도시의 풍경들을 눈과 사진첩에 잘 담아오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See you!
Close my eyes. 들려오는 바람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 It's alright. 두려워 말고 널 내게 맡겨봐. And come with me tonight. 모두가 잠든 이 밤에 비밀스레 열린 dreamy wonderland. 한 걸음 가까이 떨리는 맘을 숨길 수가 없어. 난 그곳으로 가. Ooh.